조직스토킹의 그늘, 당신도 가족이 될 수 있는 위험한 현실. 조직스토킹의 실체, 당신도 그 구성원이 될 수 있는 이유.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목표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협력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피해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모두 나타나며 주변의 동네 사람들부터 시작해 심지어 먼 나라에 있는 익명의 가해자들까지 협력하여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한 개인의 삶이 그들의 악의적인 행동으로 인해 심각하게 훼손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느끼는 고통은 단순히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의 구조가 이러한 악행을 용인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합니다. 조직 스토킹이 퍼지는 이유. 조직 스토킹은 왜 이렇게 사회 전반에 퍼져 있을까요? 조사에 따르면 피해자는 자신이 원하지 않지만 의도치 않게 가해자와의 관계 속에서 사회적인 고립을 겪게 됩니다. 주변들에게서 특정 언어적 공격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며 주거 혹은 고함과 함께 잔인한 욕설이 날아옵니다. 이러한 폭력은 나이, 국적을 가리지 않고 일어나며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이나 외국인조차 가해자로 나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지 몇몇의 문제로 국한되지 않고 우리 사회 전반의 심각한 기형적 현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사람들은 피해자의 일상적인 삶 속에 침투하여 느슨한 결속을 통해 공격적인 행동에 동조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사용하는 특수한 장비를 통해서도 소음을 이용하여 끊임없이 괴롭힘을 가합니다. 이러한 단체적 가해는 비단 피해자뿐만 아니라 피해자를 지켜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음의 고문, 신체의 폭력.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고통받으며 결국에는 신체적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매일 밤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극심한 불안 증세를 겪기도 합니다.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들은 궁극적으로 심각한 우울증이나 자살 충동에 시달리게까지 됩니다. 가해자들은 조종당하고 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